네, 이번에 BTD 다녀오셔서 참석해주신 우리 성도님들 배우니까 얼굴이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시는데 너무 좋습니다. 나중에 다들 다녀오신 분들께 후기 좀 들으세요. 네, 이제 설교를 시작할 텐데 먼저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요, 그냥 쓱 지나갈 만한 곳이 있는데 우리 보통 예수님의 제자가 12제자 이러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 12제자를 모으시기 이전부터 제자라고 지칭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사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라고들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진짜 많았어요. 그런데 이 단어가 생기기 전에 이미 그런 제자가 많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중에 특별히 12를 세워서 그들을 12 제자로 데리고 다니시면서 같이 동고동락하시고 먹고 주무시고 이런 시간들을 보내셨죠. 자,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대단한 인물들인 거예요. 그때 당시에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던 게 아니라 그 수많은 인물 중에서 예수님께서 손수 뽑으신 12명이니까요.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예수님이 12제자다 이름 달달달 외울 수 있다. 있으신가요? 아니면 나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 자신 있게. 대표적인 제자들 있잖아요. 괜찮아요. 얘기해보세요. 김아영 나와도 됩니다. <laughs> 네, 일단은 제일 유명한 수제자 누가 있죠? 네, 베드로. 그 다음에 또 야고보, 요한. 오, 많이 나오고 있어. 와, 깜짝 놀랐어, 지금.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모를 수가 없는 사람들 있죠. 배신의 아이콘이라든가 유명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저희 아이들, 주일날 아이들을 앉혀놓고도 얘기를 했어요. 얘들아, 12제자 이름 다 외우는 사람 있어? 그랬더니 애들이 몇몇은 막 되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왜 물어보기로 했냐면 제가 줄줄줄 외우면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시겠거니 하고 얘기 안 했겠죠. 제가 보니까 예수님 제자 누가 있었지? 하고 생각을 해보는데 생각보다 딱 떠오른 인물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내가 이렇게 성경을 안 읽었나 그랬는데 가만 보니까요, 제 탓이 아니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다 12명이 기억이 안 나셨어도 여러분 탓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성경을 매우 열심히 보다 보니까 아, 이것 때문이었구나. 정말 예수님 제자라고 이름이 자주 드러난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일이 있었고 그때 어떤 제자를 데리고 가셨고 이런 얘기도 있지만 때로는 그냥 이름만 휘리릭 지나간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성경에 아예 이름이 몇 번 안 나와서 우리가 잘 몰랐구나. 이걸 제가 알고 깜짝 놀랐던 것이죠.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묵상의 주인공으로 꼽아본 바돌로매는요. 사실 이거 보면 예수님 제자인 거 알긴 아는데 이런 사람이 있었나 싶죠. 이 사람 뭐 했는지 아시는 분 계세요? 이 사람 어디서 태어났고 예수님 어떻게 만났고 무슨 일을 했고 딱히 생각나는 게 없죠. 안 써 있어서 그래요. 바돌로매라는 이름을 성경에서 찾아보면 딱 4번 등장하더라고요. 그것도 무슨 일을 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셨을 때 그 12 제자의 목록, 그러니까 베드로, 야고보, 요한, 시몬 쭉쭉쭉 나온 다음에 여기에 그냥 세트 메뉴처럼 두 번이 써 있었고, 또 한 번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이후에 만난 제자들 목록에 또 세트 메뉴처럼 한 번이 나와요. 그리고 네 번째는 사도행전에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제자들 목록에 하나로 껴있더랍니다. 진짜 이런 거예요. 우리 중국집에 전화하면 짜장면 시키면 우리가 주문하지 않아도 단무지, 양파, 춘장 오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세트 중에 하나인 거예요. 당연히 알 수가 없죠. 심지어 그 바돌로매는요, 베드로, 시몬 이런 사람들처럼 이름도 아니라는 얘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옛날에 이스라엘에서 쓰던 그 히브리어가 있죠. 바는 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디매오는 바디매오가 본인 이름이 아니라 디매오의 아들 누구, 아무개 이런 거예요. 김신의 아들, 박장로님 아들, 김권사님 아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조차도 자기 본명조차도 뭔지 잘 드러나지 않은 그 사람, 그야말로 좀 무명씨 같은 느낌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거기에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고 그냥 무색, 무미, 무취의 투명인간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제가 이 바돌로매, 바디매오라고 할 뻔했어요. 바돌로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이고 참 한심하고 우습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얼마나 소극적이고 하는 일이 없었으면 예수님의 12제자로 뽑혀놓고 아니 제자가 된 다음에 아무 일도 안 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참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복음서를 뒤지면서 곰곰이 묵상을 하다 보니까 어느샌가 이 바돌로매의 모습 속에서 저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된 것 같았습니다. 뭐냐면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군가는 막 되게 유명하고 멋진 삶을 살고 저 사람은 누가 봐도 저 삶의 주인공인 것 같고 때로는 우리의 모든 삶이 그 사람의 배경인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형제 자매들 중에서도 때로는 뭐 우리 언니가 내 동생이 항상 빛나는데 나는 그에 비해서 우리 집에서 딱히 뭐 옷도 맨날 물려받고 칭찬도 못 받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나는 열심히 혼자서 봉사하는데 저 사람은 항상 뭐 눈에 띄고 칭찬받고 이러는 것 같은 때 있잖아요. 그때 나는 마치 조연이 된 것 같고 엑스트라 같기도 하고 이렇게 아무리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도 딱히 보이지 않는 그런 초라하고 우스꽝스러운 모습인 것 같아서 부끄러워질 때가 있죠. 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바돌로매가 다시 보이는 거예요. 이 사람이라고 그 다른 제자들처럼 예수님 따라서 물 위도 한번 걸어보고 싶었지 않겠습니까? 또 이 사람이라고 내가 예수님께서 돌아가셔도 예수님 돌아가시는데 끝까지 쫓아가서 나도 같이 죽겠다고 뜨거운 고백하고 싶었겠죠. 왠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실상은 그런 말을 했더라 이런 얘기조차도 없는 그냥 무명씨 같은 존재. 이름이 있으면 다행이고 이름조차 없는 그런 사람인 거죠. 그래서 저는 궁금해졌어요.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뽑으실 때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 뽑으셨을 텐데 이 예수님 입장에서 이 바돌로매를 뽑고 나서 나중에 돌아가시고 다시 보셨을 때 어떤 마음이셨을까? 혹시나 후회하진 않으셨을까? 내가 더 똘똘한 사람 뽑을 걸, 더 적극적인 사람 뽑을 걸 이렇게 후회하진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괜히 조마조마한 마음에 성경을 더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쭉 지났는데 별 소망이 없었어요. 계속 얘기가 없더라고요. 근데 드디어 요한복음에 왔죠. 요한복음에 왔는데 이 요한복음에서는 사실 바돌로매라는 얘기는 없어요. 오늘 함께 읽으셨던 것처럼 나다나엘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예수님의 12제자 목록에 바돌로매 대신에 나다나엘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유일한 복음서기도 한데요. 참고로 얘기를 하자면 이 바돌로매랑 나다나엘은 같은 사람이 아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고 이 두 사람이 같은 사람이라고 보고 그런 견지에서 설교를 오늘 준비했기 때문에 혹시라도 반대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 저렇게 볼 수도 있구나 하고 편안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바돌로매, 그러니까 나다나엘과 예수님이 만나던 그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에 있는 가나 지역을 지나고 계실 때였어요. 이 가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나 혼인잔치, 거기에 가나가 맞아요. 그 지역에 가기 전까지, 전날까지 베드로, 안드레, 그리고 빌립을 제자로 삼으셨죠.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이 갈릴리 가나 지방에 가셨어요. 근데 이 빌립이 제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너무 기쁘기도 했고 그 동네에 가니까 생각나는 자신의 벗이 있었던 거예요. 같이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메시아는 과연 누구실까? 언제나 우리 눈앞에 나타나실까? 그렇게 찾고 있던 바로 그 나다나엘이 말이에요. 그래서 동네를 지나고 있을 때 오늘도 여전히 나다나엘은 저 풍성한 무화과나무 그늘 아래에서 성경을 묵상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은 기쁜 마음에 달려가요. 이봐 나다나엘, 우리가 성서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던 그 메시아 그분을 내가 찾았어. 나사렛 사람 예수님이셔. 그때 나다나엘은 성경을 열심히 봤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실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아니, 나사렛? 그렇게 볼일 없는 동네에서 메시아가 어떻게 태어나셔? 하지만 빌립이 와서 보라는 그 이야기에 일단은 쫓아가 보죠. 혹시나 하는 희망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의구심이 그렇게 길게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께 당도하기도 전에 예수님께서 저 멀리서부터 이야기하시죠. 얘들아, 저기를 봐. 저기 참 이스라엘 사람이 오고 있어. 저 사람 마음에는 거짓된 것이 하나도 없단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다나엘은 정말 깜짝 놀라버렸어요. 헉, 내가 어떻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내 마음을 다 알고 계시지? 나 아까 성경 말씀 묵상하고 있던 그 내용 그대로인데 어떻게 하셨을까? 저분은 참 메시아가 틀림이 없나? 하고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너 빌립이 불러서 왔다고 생각하겠지만 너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다 봤어. 내가 너 보고 있었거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바로 뭐냐면요. 이 나다나엘은 다른 바리새인들처럼 길 어귀에 나가서 큰 소리로 기도를 하거나 종교적인 색채를 일부러 띠고 내가 금식을 하고 있는 것처럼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있는 것처럼 행위하지 않았어요. 이 무화과나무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 자체를 무화과나무에 상징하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떤 자료를 보니까 갈릴리 지방 사람들이 혼자 조용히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소였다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누구한테 막 떠벌린 거 아니에요. 그냥 조용히 본인이 있을 수 있는 아주 조용하고 묵묵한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메시아란 과연 누구실까? 언제나 오실까 하고 아주 목을 빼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아주 조용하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그를 꿰뚫어 보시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나는 예전부터 네가 나를 찾고 있던 걸 봤어. 나는 네가 찾던 그 주님이란다. 너의 마음속에 고요하게 품고 있던 그 사랑을 내가 다 알아. 그러니까 이리 와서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걸 보고 나다나엘은 바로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세요. 고백을 하고 예수님께서는 네가 앞으로 더 크고 놀라운 것들을 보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시죠. 저는 이 장면을 떠올리는데, 그리고 참고로 무화과를 먹으면서 보고 있었는데 눈물이 막 핑 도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스러웠을까요? 옛날부터 내가 그렇게 고대하던 메시아가, 나 따위는 알지도 못할 그분이 예전부터 나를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는 걸 안다는 거예요. 내 이름도 아시고 마음속까지 꿰뚫어 보고 계신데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런데 이 다음에 더 대단한 일들이 나다나엘의 이름으로 기록이 될 것 같죠. 근데 이게 끝이에요. 이 다음에도 딱히 얘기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똑같이 그 베드로가 나중에 예수님과 함께 막 생활을 하고 나서 한번 고백을 하죠. 예수님께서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엄청 칭찬하시거든요. 엄청나게 칭찬을 하시는데 여기서는 왜 나다나엘은 그냥 그 다음에 별 얘기 없이 지나가 버렸을까? 왜 나다나엘의 사역은 그 다음부터도 등장하지 않을까? 하나님 왜 그래요? 왜 나다나엘은 이렇게 계속 무명시입니까? 하고 계속 이상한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때 마음에 쿵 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예, 너 유명한 제자는 왜 유명하다고 생각하니? 너 남양주 만나교회에 있는 성도님들 아이들 이름은 다 알아? 근데 그 아는 이름은 왜 알고 있다고 생각하니? 그제서야 생각을 해본 거죠. 저도 사실은 어렸을 때 굉장히 유명한 애였거든요. 보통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옆집, 이웃집, 뭐 교회, 직장 할 거 없이 우리 집에 뭐 애가 셋이 있든 넷이 있든 제일 유명한 애가 하나 있어요. 뭐 물론 너무나 뛰어나가지고 너무나 자랑스러워서 막 자랑을 하느라 그렇게 유명한 애도 있지만 이런 친구도 있죠. 아픈 손가락.
우리 집에서 제일 아파서 자꾸 기도 제목에 올라가는 친구가 유명하거든요. 저도 사실은 그런 편이었어요. 저는 아주 어렸을 때 이제 바닷가를 갔다가 아토피성 피부염을 아주 심하게 앓게 됐습니다. 그래서 항상 막 이런 데가 다 까져 있고 피나고 막 진물 나고 난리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안 올라간 기도 제목이 없었어요. 저도 모르는 어른들, 저 먼 친척들까지 맨날 저만 보면 좀 어떻니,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 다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유명한 애였거든요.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성경 말씀이 뭐세요? 저는요, 베드로가 3번 예수님 부인한 거였거든요. 그리고 베드로 다음으로 거의 역대급으로 또 유명한 제자가 있는데 가룟 유다죠. 가룟 유다 왜 유명합니까? 예수님 팔았잖아요. 배신의 아이콘이죠. 그리고 또 도마는 왜 유명합니까? 도마 애들도 다 알더라고요. 예수님 못자국에 손 넣어봐야겠어요. 불신했어요. 의심했죠. 물론 이 사람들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중에 더 큰 헌신을 드렸기 때문에 더 유명한 그런 얘기가 됐겠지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아, 이름이 남겨진다는 거, 이름이 많이 불리고 많이 알려졌다는 게 반드시 가장 사랑한다는 얘기는 아니었구나. 가장 좋은 아이라는 소리가 아니구나. 이런 견지에서 다시 보니까요, 예수님 입장에서 나다나엘이 어떤 사람이었을까? 아, 바돌로매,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은요, 까탈스러운 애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이를 낳고 키워보신 분들 알겠지만 순둥이 있잖아요. 잘 놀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그냥 순둥순둥하게 크고 크면서 별 어려움이 없고 그런 친구들 사실 주변에 가서 자랑을 할 때도 있지만 사실상 애가 너무 잠을 안 자고 안 먹고 아프고 이런 애들보다 얘기를 덜 하게 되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가 사랑스럽지 않아서 얘기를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보기만 해도 뿌듯하잖아요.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가 내려가고 그렇게 나의 순둥이, 나의 나다나엘들은 그냥 생각만 해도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아이를 주시다니 난 정말 큰 복을 받았어. 이렇지 않습니까? 이런 거죠. 예수님 속을 썩이지도 않았고 예수님을 의심하지도 않아서 예수님이 굳이 그 나다나엘을 불러가지고 막 다른 제자들처럼 시험을 하신다거나 얘, 너 아침에 첫 닭이 울 때까지 너는 3번 나를 부인할 거야. 그래도 난 다 알고 있어. 괜찮아. 이런 얘기 하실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이 이름을 불러주시건 안 불러주시건 그저 묵묵하게 옛날에 그 예수님을 바라고 소망하던 그때의 그 무화과 나무 아래의 모습처럼 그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말 잘 듣고 예수님 속 썩이지 않고 그냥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 그런 선물 같은 제자가 바로 나다나엘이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때 볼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나다나엘의 이름 뜻이죠. 나다나엘 이름 뜻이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심, 이런 뜻이래요. 바로 좀 더 해석해보면 하나님의 선물, 이런 거죠. 이 나다나엘이 바돌로매의 본명이었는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지어주신 별명이었는지 우리는 잘은 몰라요. 드러나 있진 않은데 바로 이 예수님에게 나다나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순간 제 마음에 스치는 많은 얼굴들이 있었어요. 바로 뭐냐면, 우리 그냥 묵묵하게 여기저기서 이름 없이 헌신하시고 조용히 묵묵히 기도하시고 항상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분들은 우리에게, 이 남양주 만나교회 우리 서로에게 나다나엘이구나. 제가 보기에도 이런데 하물며 하나님께는 어떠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이나 교회사에 아마도 이름을 남길 일은 딱히 없을 거예요. 어쩌면 우리라는 사람이 이 교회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때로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나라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세상 사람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무명시 같은 존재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게 사람들에게는 기억조차 되지 않을지라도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다 보았어 하시는 그 예수님이 오늘 이 순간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얘야, 네가 나에게 선물이야. 너는 내가 두말할 필요도 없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내가 너를 보기만 해도 너무 기뻐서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된단다. 이렇게 미소만 지으시는 거죠. 네가 나의 나다나엘이다. 너는 그저 존재 자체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다. 존재 자체로 예수님의 기쁨인 여러분, 자긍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자랑스러워하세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옆에 보시고 이렇게 박수치면서 얘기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존재만으로 하나님의 선물이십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존재만으로 하나님의 선물이십니다. 네, 존재만으로 하나님의 선물이십니다. 존재만으로 하나님의 선물이십니다. 네, 예수님의 나다나엘이신 여러분의 삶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